100세 시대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은 우리 모두의 소망일 겁니다. 그 소망을 이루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지혜가 우리 집 부엌, 바로 냉장고 사용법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냉장고에 잘못 보관했을 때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들을 알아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하지 말라는 금지가 아닙니다. 음식 본연의 생명력을 되살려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희망의 기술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건강한 미래를 여는 지혜를 배워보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평생을 내과 의사로 살아온 권수범입니다. 이 이야기는 병원이나 제약회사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평생 가족의 건강을 지켜준다 믿어왔던 냉장고가 실은 우리 몸에 매일 독을 쌓는 공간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의 삶이 무너지고 또 작은 습관 하나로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지켜봐 왔습니다. 제 환자분들, 제 자신, 그리고 제 가족들이 직접 실천하고 그 놀라운 변화를 함께 겪었어요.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돈 한 푼 들지 않습니다. 약을 더 챙겨 드시라는 말도 아니에요. 그저 우리가 무심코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음식 하나를 제대로 보관하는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바꾸지 않으시면 10년, 20년 뒤 땅을 치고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우리 집 냉장고를 얼마나 믿고 계신가요? 제 아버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쉼없이 달려오신 늘 굳건한 산처럼 버텨주시던 분이셨습니다. 입버릇처럼 나는 괜찮다 하시며 당신 몸 돌볼 시간도 없이 일만 하셨죠. 그런 아버지가 갑자기 기력이 쇠하고 여기저기 아프다는 말씀을 하시기 시작했을 때 저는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약, 좋은 영양제만 찾았습니다. 혈압과 수치에만 매달렸습니다. 약을 바꾸고 검사를 추가하고 더 좋은 영양제를 찾으려 애썼지요. 하지만 아버지의 건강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의사라는 이름이 부끄러웠습니다. 매일 저녁상에 오르던 그 음식들, 어머니가 정성껏 보관하셨다 믿었던 냉장고 속 식재료들이 아버지의 몸을 조용히 병들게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저는 너무 늦게야 알았습니다. 그 평범한 감자, 토마토가 아버지의 혈관과 속을 어떻게 망치고 있었는지를요. 혹시 여러분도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쓸 걸 하는 뒤늦은 후회로 밤잠 설쳐본 적 없으신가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약이 아니었어요. 값비싼 보양식이 아니었습니다. 답은 가장 평범한 곳, 바로 매일같이 열고 닫는 부엌의 냉장고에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음식과 보관법에 대해 미친 듯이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찾아낸 이 방법들은 너무나 간단해서 허탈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실로 엄청났습니다. 아버지의 혈색이 돌아오고 속이 편하다는 말씀을 하시기 시작했어요. 이 간단한 지혜를 저만 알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 조절이 필요하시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오늘 알려드리는 음식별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혜건강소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 건강에 투자하는 가장 쉬운 첫 걸음입니다. 매주 제가 오랫동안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돌보며 검증한 건강의 비밀을 이곳에서만 알려드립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간단한 방법으로 밥상을 바꾸고 건강을 되찾고 계십니다. 선생님들의 밥상은 지금 어떤 변화를 간절히 원하고 있을까요? 이제부터 냉장고 속에서 잠자고 있는 음식들의 생명력을 깨우는 가장 중요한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싹을 막으려다 몸속에 암을 부를 수 있습니다. 바로 감자 이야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세대에는 귀한 양식이었던 감자. 많은 분들이 감자에 싹이 나는 걸 막으려고 냉장고 채소칸에 넣어두시곤 하죠. 하지만 그 행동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지름길일 수 있다는 사실 꼭 아셔야 합니다. 감자를 차가운 곳에 보관하면 감자는 스스로 얼어 죽지 않으려고 이불처럼 덮고 있던 단단한 녹말을 풀어 헤쳐 부드러운 당분으로 바꾸는 생존 본능을 발휘합니다. 생존을 위해 비상식량을 비축하는 셈이지요. 문제는 바로 이 달콤해진 감자를 우리가 요리할 때 발생해요. 이 감자를 120도 이상의 높은 온도에서 굽거나 튀기면 감자 속 당분과 아미노산이 만나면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아주 나쁜 물질을 만들어 냅니다. 음식에 생기는 그을음 같은 것인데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독성 물질로 변하는 것이지요. 국제암연구소에서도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제 환자분이셨던 박철수 선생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그분은 무척이나 답답하고 억울한 표정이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튀긴 건 입에도 안 됩니다. 건강 생각해서 일부러 굽거나 쪄서 먹는데 왜 이렇게 속이 불편한지 모르겠습니다. 소화도 안 되고 늘 뱃속에 가스가 부글거리는 기분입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감자를 어디에 보관하십니까? 냉장고요? 싹 나면 안 되니까요. 바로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제가 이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드리자 선생님께서는 한참을 믿기 어렵다는 듯 고개를 갸웃거리셨습니다. 정말 감자 하나 바꾼다고 달라질까요? 반신반의하면서도 제 말을 믿고 딱 한 달만 실천해 보셨습니다. 한 달 뒤 진료실에 들어서는 그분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속이 정말 편안해졌다며 신기해서 밤잠을 설쳤다고까지 하셨습니다. 요즘엔 손주 없고 동네 한 바퀴를 돌아도 숨이 안 찹니다. 하시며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감자를 안전하고 신선하게 보관하는 최고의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감자를 사오시면 절대 비닐봉지에 그대로 두지 마시고 구멍이 뚫린 종이봉투나 상자에 담아 사과 한두 개를 함께 넣어 두십시오. 놀랍게도 사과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에 싹이 자라는 것을 아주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감자는 양파와는 반드시 멀리 떨어뜨려 놓으셔야 합니다. 함께 두면 서로를 빨리 썩게 만드는 상극 중에 상극이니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싹이 조금 난 감자는 도려내고 먹어도 괜찮을까요? 물론 괜찮을 때도 있습니다만 눈에 보이지 않는 독성 물질이 감자 전체에 퍼져 있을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드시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토마토의 생명력을 냉장고에 가두지 마십시오. 혹시 어릴 적 밭에서 갓 따서 먹었던 그 진하고 향긋한 토마토 맛 기억나십니까? 요즘 토마토는 왜 그 맛이 안 날까요? 바로 냉장고 때문입니다. 토마토는 원래 따뜻한 햇볕을 받고 자라는 식물이라 차가운 환경을 무척 싫어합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는 순간 식물은 겨울잠에 들 듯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모든 활동을 멈춥니다. 맛과 향을 만들어내는 유전자의 스위치를 꺼버리는 것이지요. 더 무서운 것은 한번 꺼진 스위치는 다시는 켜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온 토마토는 겉모습은 멀쩡해 보여도 속은 이미 맛도 향도 영양도 없는 그냥 붉은 덩어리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사실 이 토마토는 처음 유럽에 전해졌을 때 귀족들이 먹고 죽는 일이 많아 독사과라는 무서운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알고 보니 당시 귀족들이 쓰던 납 접시의 납 성분이 토마토의 산성과 만나 녹아 나온 것이 원인이었지요. 이토록 오해받던 토마토의 귀한 맛과 가치를 우리가 냉장고에 가둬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제 진료실에 오셨던 이순자 어머님이 생각납니다. 의사 양반, 요즘 세상은 다 좋아졌다는데 왜 토마토는 옛날 그 맛이 안 나는 거요? 흙냄새 나던 그 시절 토마토가 그립구먼. 저는 어머님께 토마토를 절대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꼭지를 아래로 해서 식탁 위에 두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며칠 뒤 어머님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진짜네요. 정말 그 맛이 나요? 우리 딸애도 오늘 토마토는 어디서 사셨냐고 유난히 달다고 하잖소. 소녀처럼 기뻐하시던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 후로는 손주들도 할머니 집 토마토가 제일 맛있다며 잘 먹는다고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토마토의 항암 성분인 리코펜을 가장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혹시 토마토가 너무 익어 물러지기 시작했나요? 절대 버리지 마십시오. 바로 그때가 기회입니다. 잘게 썰어 올리브유에 달달 볶아 소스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기름과 함께 열을 가하면 리코펜의 우리 몸 흡수율이 무려 5배나 높아집니다. 다만 토마토에서 나오는 가스는 오이나 상추 같은 다른 채소들을 금방 시들게 만드니 꼭 독립된 공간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방울토마토도 마찬가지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껍질이 조금 더 단단해서 며칠 더 버티기는 하지만 근본 원리는 똑같으니 역시 실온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한국인의 보약 마늘이 그 힘을 잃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시조 신화에도 등장할 만큼 오랜 시간 우리 건강을 지켜온 것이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보약이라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 하나가 이 보약의 효능을 절반으로 떨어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바로 깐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습관입니다. 냉장고에 차갑고 축축한 환경은 마늘의 싹을 틔우고 곰팡이를 만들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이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알리신은 마늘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내는 강력한 방어 물질인데 마늘 속 두 가지 성분이 합쳐져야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냉장고에 찬 기운이 이 성분 중 하나를 겨울잠에 들게 만들어 알리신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게 합니다. 냉장 보관 단 열흘 만에 그 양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고지혈증으로 꾸준히 병원에 오시던 최정호 아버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정말 억울한 마음까지 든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마늘을 얼마나 많이 먹는데요? 고기 먹을 때도 남들보다 2배는 먹습니다. 그런데 왜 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그대로입니까? 이야기를 나눠보니 늘 시장에서 깐 마늘을 한 봉지씩 사와 냉장고에 두고 몇 주씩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는 통마늘을 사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걸어두고 쓰실 때마다 까서 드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석 달 뒤 아버님의 LDL 수치는 눈에 띄게 안정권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내 되시는 분이 찾아와 이제야 마음이 좀 놓인다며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만큼이나 어떻게 보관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통마늘을 그물망에 담아 서늘한 곳에 걸어두는 것입니다. 만약 깐마늘을 쓰신다면 일주일을 넘기지 마시고 양이 많다면 전부 다져서 얼음 틀에 넣고 올리브유를 살짝 부어 냉동해 보세요. 요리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쓰면 정말 편하고 영양소도 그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깐마늘을 물에 담가 보관하는 것은 어떠냐고 물으시는 분도 계신데 마늘의 좋은 수용성 영양소가 물에 다 빠져나가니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네 번째, 3000년을 버티는 꿀이 냉장고에선 한 달을 못 갑니다. 꿀은 인류가 발견한 가장 완벽한 식품이라고 불립니다. 실제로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 발견된 3000년 된 꿀도 상하지 않은 채로 발견되었지요. 꿀의 높은 당도가 삼투현상이라는 작용으로 세균의 몸에서 물을 쫙 빨아들여 말려 죽이는 것입니다. 이토록 강력한 생명력을 가진 꿀이 어째서 우리 집 냉장고에서는 하얗게 굳고 맛이 변하는 걸까요? 꿀을 냉장고에 넣으면 꿀이 추워서 옷을 껴입는 것처럼 하얗게 굳어버리는데 이건 상한 것이 아니니 괜찮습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요. 바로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 생기는 습기입니다. 이 미세한 물방울들이 꿀 안으로 스며들면 꿀의 철옹성 같던 항균 능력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꿀의 방어막에 구멍이 뚫리는 셈이지요. 결국 꿀이 서서히 발효되며 시큼하게 변질될 수 있습니다. 김영희 어머님은 손주들이 기침을 할 때마다 꼭 꿀물을 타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이들이 꿀맛이 이상하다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고 해요. 할머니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강아지들 기침만 하면 할미가 주는 꿀물이 약이었는데 요즘은 맛이 이상하다고 안 먹으니 속상해 죽겠습니다. 알고 보니 신선하게 보관한다며 꿀을 냉장고에 넣어두셨던 겁니다. 제가 꿀은 반드시 실온에 두셔야 그 약효가 살아있다고 말씀드렸더니 여태껏 손주들에게 설탕물을 먹인 셈이었다며 무척 속상해 하셨습니다. 그 후로 제대로 보관한 꿀을 타주니 할머니, 오늘 꿀은 더 달고 향긋해요. 라며 아이들이 잘 먹는다고 기뻐하셨습니다. 꿀을 보관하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뚜껑을 꽉 닫아 서늘한 실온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꿀을 뜰 때는 반드시 물기 없는 마른 숟가락을 사용하셔야 해요. 침이나 물기가 묻은 숟가락을 사용하면 그 순간부터 꿀단지 안에서 세균이 번식하기 시작합니다. 물 한 방울이 명품 꿀 전체를 망가뜨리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진료실에서도 정말 아끼는 환자분들께만 알려드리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만 드리는 독점 정보입니다. 다섯 번째, 양파는 절대 까지 말고 보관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편하게 쓰시려고 양파를 미리 다 까서 냉장고에 넣어 두시는데 이것이야말로 양파를 가장 빨리 무르게 만들고 영양소를 파괴하는 지름길입니다. 양파의 마른 껍질은 외부의 습기와 세균으로부터 속을 보호하는 천연 갑옷과 같습니다. 이 갑옷을 벗겨버리면 양파는 무방비 상태가 되고 냉장고의 습기를 그대로 빨아들여 쉽게 물러 터져버립니다.
양파를 썰 때 눈물 나게 하는 그 성분이 사실은 우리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 깐 채로 보관하면 이 좋은 성분들이 공기 중으로 다 날아가 버립니다. 양파는 껍질째로 망에 넣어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철칙입니다. 감자와는 반드시 떨어뜨려 두셔야 하고요. 만약 쓰다 남은 양파가 있다면 랩으로 최대한 밀봉해서 냉장고에 넣되 하루 이틀 내로 모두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긴 시간 함께하며 우리 집 냉장고의 충격적인 비밀을 마주했습니다. 평생을 믿어왔던 그 공간 안에서 음식들은 제 가치를 잃고 심지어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차분히 되돌아볼까요? 이것은 단순히 음식 몇 가지의 보관법이 아닙니다. 바로 건강한 100세를 위한 삶의 지혜입니다. 첫째, 감자는 우리에게 겉모습에 속지 않고 숨겨진 위험을 경계하는 지혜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멀쩡해 보이지만 잘못된 환경 속에서 조용히 독을 키우고 있었지요. 둘째, 토마토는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자연의 순리를 존중하는 지혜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따뜻한 곳에서 자란 것은 따뜻하게 대접해야 그 본연의 맛과 생명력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평범한 진리입니다. 셋째, 마늘은 본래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그 힘을 온전히 깨우는 지혜를 보여주었습니다. 제대로 다루기만 하면 최고의 보약이 되지만 무심코 대하면 그저 평범한 향신료에 머물고 말았지요. 넷째, 꿀은 시간의 힘을 믿고 본질을 지켜내는 지혜를 담고 있었습니다. 섣부른 개입보다는 그저 올바른 환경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수천 년을 가는 생명력으로 우리에게 보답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양파는 보호막의 소중함을 알고 내면을 지키는 지혜를 알려주었습니다. 겉껍질 한 겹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우리는 미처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제 아버지를 아프게 했던 것도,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의 몸을 무겁게 만드는 것도 바로 이 무심코 반복했던 작은 습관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귀한 지혜를 이제 우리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나누는 것은 단순히 영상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소중한 사람들의 남은 인생의 건강이라는 귀한 선물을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이 정보가 꼭 필요할 것 같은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분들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느라 당신 몸 돌볼 겨를 없었던 아내에게, 무심코 사온 음식을 냉장고에 그대로 넣어두는 자녀들에게, 그리고 건강이 염려되는 오랜 벗들에게 이 영상을 한번 공유해 주세요. 특히 경로당이나 마을 모임에 가실 때 한 번쯤 보여주시면 많은 분들이 평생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고 건강을 되찾는 계기가 될 겁니다. 우리가 서로의 건강을 지켜주는 세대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몇몇 분들은 이미 너무 늦었다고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바꾼들 뭐가 달라지겠냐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진료실에서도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나 혼자 유난 떤다고 가족들이 핀잔을 줄지도 모른다고 걱정하시기도 하지요. 하지만 선생님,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정직하고 위대합니다. 마치 평생 돌보지 않아 거칠어진 땅과 같아 보여도 오늘 좋은 씨앗을 심고 정성껏 물을 주면 반드시 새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정직한 땅과 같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바로잡으면 우리 몸은 내일 당장 고맙다고 신호를 보내옵니다. 꾸준함이 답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한 번 더 실천하는 용기가 바로 건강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늘 저녁 냉장고에서 감자 하나를 꺼내 신문지에 싸는 그 작은 행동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까요? 제대로 보관한 감자와 양파 덕분에 속이 편안해지면 저녁 식사 후 더부룩함이 사라질 겁니다. 속이 편하니 잠자리도 편안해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몸이 한결 가벼워지겠지요. 몸이 가벼우니 절로 미소가 지어지고 배우자를 향한 아침 인사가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오후에 나른함이 사라진 자리에는 손주와 함께 동네 한 바퀴라도 더 돌 수 있는 활력이 채워질 겁니다. 이 모든 것이 감자 한 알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평생을 의사로 살며 목격해온 작은 습관이 만드는 건강의 기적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선생님이라면 이미 마음속에 건강한 변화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한 분들입니다. 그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활활 타오르는 불꽃으로 키워보세요. 그 시작이 바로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겁니다. 구독 버튼은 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선생님 자신을 위한 약속입니다. 앞으로도 내 건강을 위해 좋은 지혜를 꾸준히 배우고 실천하겠다는 소중한 다짐이지요. 구독해 주시면 오늘 알려드린 냉장고의 지혜를 넘어 우리 밥상의 모든 것을 보약으로 바꾸는 건강의 비밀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나도 건강한 100세를 향해 함께 걷겠다는 동료의 약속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의 그 약속들이 모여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꾸준히 연구하고 더 많은 분들께 정확히 전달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한 100세, 당당한 인생을 우리 함께 열어갑시다. 저는 의사로서 진료실에서뿐만 아니라 이 화면을 통해 여러분의 삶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주치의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그 위대한 첫 발걸음은 오늘 저녁 냉장고에서 꺼낸 감자 한 알에서 시작됩니다. 믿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빛나는 인생을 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